시골 밥상 맛있게 점심 먹으려고 좀 준비해 보겠습니다. 텃밭에 왔는데요. 유채? 유채나물입니다. 야, 유채나물이 또 이 추운 겨울에 또 이렇게 먹게 되네요. 이 유채나물 맞아요? 이런 것들이? 뜯어볼게요. 이걸 가지고 무쳐 먹으면 맛있겠네. 많이 컸다, 나물이. 그냥 뜯다가 다 먹게 생겼네. 많다. 자, 배추를 한 포기 오늘 점심 메뉴로 한번 먹어보려고요. 뜯어볼게요. 자, 요 정도면 오늘 점심은 충분히 먹겠는데. 자, 아유. 닭장에 알을 낳았나 한번 가볼게요. 자, 닭아 미안해. 잠깐만 실례할게. 꾸꾸꾸꾸꾸꾸꾸야. 어머나. 닭이 완전 회색 저게 청란인가 봐요.
네.
아, 청란이 아니고 저 청계인가 봐요. 어머, 여기 봐요. 어머, 두 개 나왔어요. 와, 오늘 점심 때 이거 완전 대박인데요. 여기 주변에 바로 옆에 산이 많아가지고 그 계곡 옆에 흐르는 그 보면은 진짜 다슬기 많아요. 가면 나가면 순식간에 한 바가지 죽거든요. 살포시 신부가 망사를 들고 부채를 들고 있어요. 그 여기에 저 산 밑에 버섯 농사 짓는 사람도 있는데 그 버섯 정말 맛있어요. 화분 중에서도 제일 알아주는 화분 아시죠? 바로 대파 화분. 대파 화분에서 아마 겨울에 이게 온파까지 드시려고 지금 대파를 여기다 심으셨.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안 나온다, 이거 안 나온다. 이거 왜 안 뽑히지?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. 파가 사람 잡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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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혔다. 우와.
별로 세게 안 꼽혀있었는 것 같은데.
아, 불을 켜고 네, 9땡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다 배추를 숭숭 썰어 놓을게요. 파도 미리 좀 준비해 놓고요. 진짜 잘했다 이거. 발 잘못하면 손 다치겠는데. 엄청 갈아놨는데. 예, 이제 식용유 좀 넣고요. 자, 이제 또 참기름도 살짝 보면 고소한 맛이 나죠. 그리고 배추는 이럴 때는 이렇게 채 썰면 안 돼요. 툭툭 쳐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배추에서 수분이 나와가지고 자체 국물로 맛있게 볶아집니다. 배추가 많은 것 같아도 숨이 죽으면 얼마 안 돼요. 배추 볶음이 맛있네요. 자, 이제 마늘 좀 넣어야죠. 마늘. 이렇게 하고 뚜껑을 덮었습니다. 뚜껑을 덮었고, 그 다음에 계란 후라이 한번 해볼게요. 상당히 이렇게 숨이 죽으면서 자체적으로 이렇게 물이 나와요. 배추 볶음 많이 해 먹으면 돼요. 따로 물 부을 필요도 없고요. 배추가 맛있으니까.
들기름 두부가 진짜 맛있죠. 들기름 향이 하게 돼가지고 아주 맛있습니다. 원래 들깨 농사가 잘 돼가지고 들기름도 충분히 먹네요. 아, 냄새 좋다. 소금을 뿌릴까요? 간장 찍어 먹을까요?
자, 두부가 구워지는 동안에 배추 볶음도 담아 볼게요. 이렇게 은잎부추로 해가지고 색깔은 안 좋지만 맛은 아마 엄청 좋을 겁니다. 깻잎들이 바삭바삭하게 담아놓고 색깔이 바삭할게요. 아, 두부 냄새가 정말 너무 좋아요. 기름 좀 더 넣을까요? 다시 맛있게 구워져라, 맛있게 구워져라. 두부가 부드러워서 약간 구워져야 이제 뒤집어줘요. 냄새가 아주 진동을 하네요. 불 구우니까. 자, 뒤집어 봅시다. 아, 노릇노릇이다. 쭉쭉. 또, 피, 피. 그리고 또 뒤집어 줘라. 뒤집어져라. 아이고, 됐다. 아, 뒤집기 성공. 모양이 좀 부서졌지만, 그러니까 뭐 집에서 먹는 거니까. 아, 냄새가 진짜 이게 진동을 하네요. 아까 밭에서 갖고 온 그 배추 두부 한번 먹어볼게요. 두부는 아이고, 아유, 고소한 맛이 아주 그냥. 양념장도 살짝 올려볼게요.
상추가 부드럽진 않은데 진한 맛이 있어요. 좀 더 쌉싸래하고. 무 진짜 채 끝내준다. 박채 카레. 이거 김장배추. 어제 이곳에서 김장한 데 가서 한 포기 얻어왔거든요. 한번 맛볼게요. 이거 완전 굴도 넣고. 와, 저거를 두부랑 싸서 먹어야 맛있겠죠? 두부 김치 이거 막걸리가 있어야 되는데.